다른 방법으로 보려면은 또
텀블러에
원래 이제
이거를 지금 풀어서 하는데
써야 될 것 같아요. 시간도 맞출 수 있어요?
타이머는 안, 안 돼요.
하면 안 돼요?
예, 그 전에 타이머 달았었는데 고장이 자주 나요, 타이머가. 이 스케치북에서는 그래서 아예 띄워버렸어요.
저 소스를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요, 저희는 원래 소스 많이 안 넣어요.
텀블러로 돌리면 몇 분 되죠, 이거? 네? 텀블러가 몇
진공 텀블러 십 분. 근데 이게 사장님, 정회전, 역회전을 계속 해줘야 돼요?
안 해줘도 되는데 오래 가지고. 빨리 섞으려면.
빨리 섞으려면 정회전, 역회전 해주라는 거예요?
골고루 섞으려 빨리. 한쪽으로만 계속 하면은.
이 타이머 기능은 혹시 추가 못 시켜요?
예. 그런데 고장이 많아요. 그래서 띄워버린 거예요, 옛날에 타이머는.
아니, 예를 들어 타이머는 뭐 아날로그식이라도 이렇게 뭐 다이얼 돌려놓으면, 예.
그러니까 다이얼식으로 달아놨어요, 예전에는.
해놓으려면 해줘.
가격 그거 뭐 타이머 뭐 얼마나 더. 저희가 원래 진공 텀블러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를 돌리거든요. 근데 어떻게 섞일 것 같니?
이제 봐야죠.
어.
사이사이.
장갑 한번 껴봐.
근데 이거 더 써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그, 어차피 하룻밤 재울 거니까. 고기의 손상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은데? 어, 찢어지고 그런 건 별로 없는 것 같네.
네, 고기 손상 안 나요.
그치, 건능아?
아, 그건 없어요.
어,
손으로 하는 게 더 많이 부실하대요.
어.
아, 수작업하는 게
예.
잘 섞였네.
괜찮아?
어, 잘 섞였네.
진공 텀블러보다는 이게 더 걸?
잘, 잘 섞였네.
예, 진공 텀블러는 이렇게 위로 치대는 형식인 거잖아요.
한쪽으로만 몰아요, 한쪽으로.
그냥 한쪽으로 돌다가 위에 올라갔다 떨어지고 올라갔다 떨어지고 이런 형식인 거죠?
네. 그래서 가운데는 안 섞여지는 거라, 이거 진공에서.
예.
그거보다는 이게 잘 섞이지.
그 닭 같은 거 염지도 여기다가 하는 데가 있어요.
예. 예, 많이 하더라고요, 요즘 보니까.
닭 염지도.
좀, 예.
요런 부분만 빼면, 요런 부분은 우리가 안 떼서, 어, 맞아요.
그, 이제, 그러니까 잘 털어서 고기를 넣어주면은 좀 저거 되겠네.
맞아.
근데 어차피 얘 하룻밤 자면은 다 스며들지 않나?
이게 안 털린 거야, 얘는.
그리고 그 진공 텀블러도 그런 건
예.